뭐 하면은 집에 보내줄 건데요? 왜 안 보내주는 건데? 아, 진짜 황당하네.
자, 여러분은 지금 불법 집회 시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집시법에 처벌될 수 있습니다. 즉시 해산하세요. 자, 즉시 해산하세요. 이 차 경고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불법 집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즉시 해산하세요. 이 차 경고합니다.
뒤에도 한번.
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불법 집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서초경찰서 경비과장이 제일 차 해산하실 것을 경고합니다. 자, 여러분 정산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신고되지 않는 불법 집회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행위는 집시법에 의해서 처벌될 수 있습니다. 자, 즉시 해산하세요.
삼성 직원분들이 그 도로를 점거하고 통행을 막았잖아요. 차량의 통행을. 그거는 이제 법적으로 문제되는 게 없는 건가요? 다소 경찰이 조금 편파적이다 이런 오해가 있을 수 있을 것
지현 씨만 보자, 지현 씨만.
지현 씨만 돌고 그걸 떠나가지고 지금 전부 피켓 들고 시위를 하고 있잖아요.
같아서 질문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저만 돌고 오자고요, 그러면은. 그 마무리하고 갈 테니까.
이명박 정권에 대해서는 잘못된 것을 비판하면서도 삼성 앞에서는 약해지는 것이 우리의 언론의 모습입니다.
오늘 박지연씨 삼성반도체 온양공장에서 일했던 박지연이라는 이십삼 세 여성이 오늘 한 줌의 재로 결국 하늘로 떠났습니다. 지난 며칠간 중환자실에서의 투병 과정을 보면서 느꼈던 슬픔과 서러움은 이제 조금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박지연 씨는 삼성반도체 온양공장에서 반도체를 조립하고 검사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유해한 화학물질과 방사선을 취급했습니다. 근데 자기가 얼마나 독한 화학물질을 취급했는지 모른다는 이유 때문에 산업재해 보상도 받지 못하고 지연 씨의 고통스러운 투병과 죽음에 대해서 회사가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는 지난 이 년여의 현실을 이제는 좀 바꾸고 더 이상 열 번째, 열한 번째 희생자가 나오지 않도록 좀 싸워야겠습니다.
나오라고요.
뭐라고? 있으면 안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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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해. 여기 체포해.
죽음의 삼성이 책임져야 한다! 삼성은 박지연씨 죽음에 책임져야 한다! 삼성은 죽음에 책임져야 한다!
아까 연속해서 불법 집회 우리가 해산하도록
아니, 그 집회가 아니라 기자회견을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